김진태 좆됐습니다. 저번에 선거법 관련해 그 검찰이 기소할 때 김진태를 기소를 안 했단 말이에요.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공약 이행평가 칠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문자를 발송했는데 그게 거짓말이었다고.
예, 선거법 위반이죠.
근-, 근데 선관위는 허위사실로 했는데 검찰이 고의로 보기 어렵다고 그래서 이거를 기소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네요. 법원이 아니야 이거 재판해야 돼 하고 재판하라고 결정을 했어요. 법원이.
음.
야, 이거는 이건 틀림없이 황교안이 한 겁니다. 김진태가 차기 유력한 대선 후보로 지금 깜짝 놀랄 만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출마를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거 황교안이 시킨 거다.
아, 좋은 생각이에요.
음.
제가 방송에서 두 사람을 언급했어요. 대선 후보로 숨어있는 주자로. 여러분들과 방송에서는 김진태를 언급했고요. 타 방송에서는 나경원을 언급했거든요.
아, 나경원은 이번에 같이.
여, 여차하면 나경원은 분위기 뜨면 대선 되려고 나가는 게 아니고요. 그런 선거 나가는데 중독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나경원은 그런 사람이야. 당장 명구스러워서 반기문 모시는 척했지만 나경원은 자기 저주를 잘 알고 있었던 거지. 반기문이 날아가면 여차하면 나갈 수 있는 사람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약간 음모론에 가까운 재미삼아 얘기를 해본 거고요. 김진태 지금 외국 나가가지고 외국까지 나가가지고 박근혜 탄핵 반대 집회하고 다녀요.
음.
그러는 와중에 지금 김진태 코가 석자가 되게 생겼다. 뭔가 이거 굉장히 쌤통인데 이거.
근데 애초에 이제 검찰이 기소권을 발의를 안 한 것 자체도 그때부터 좀 봐주기 의혹이 좀 있었는데 그야말로 담장이 없어지고 나니까 이제 제대로 돌아가는 모양이 보이는 거고, 지금 아마 김진태 행보에 대해서 당내나 또 같은 검찰에 있던 사람들도 어, 너 나중에, 너 나중에 그 솔로 될 때 보자라고 누군가가 벼르고 있었던 참에 이 기회에 칼을 뽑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음.
그동안 이게 나팔수 노릇을 하면서 국민들한테는 욕을 먹었을지 모르지만 당내에서 얼마나 지가 지 역할을 한다고 큰소리 치고 다녔겠어요.
그렇겠죠.
아마 상당히 이권이라든지 당내 어떤 그 권력구도 안에서 어, 지 능력에 넘어가는 짓거리들을 해서 모난 돌이 정 막는다고 딱 그 꼴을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근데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선관위가 어쨌든 검찰이 기소 무혐의 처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고법 형사 이십오 부에 춘천시 선관위원회가 김 의원에 대한 불기소 처분을 취소해달라는 어, 재정 신청을 냈는데 이걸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법원이 이제 재판을 하겠다라고 해서 검찰한테 기소하라고 이제 한 거죠. 이건 좀 의외예요, 지금 선관위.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음.
왜냐면은 선관위가 봐도 너무 선거법 위반이 지나쳤어요.
그렇죠.
뭐냐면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공약 이행평가 칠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강원도 삼 위라는 문자를 발송했다고 김진태가.
그렇죠. 예.
근데
허위사실 유포죠.
그냥 허위사실이 아니고요.
음.
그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십구 대 국회에 개인별 공약 이행률을 공표한 사실이 없어.
음.
없어.
음.
아예.
그 완전한 허위사실 유포를 한
어, 굉장히
아,
거잖아요.
질적으로 나쁜 거네요.
근데 그 분위기 속에 검찰의 우병우 라인이 꽂혀있던 시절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정확하게.
음.
음.
그러니까 완벽하게 친박 정치인으로 탈바꿈했던 김진태를 어떤 용도로든지 살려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왜냐하면 향후에 벌어질 어떤 정계 개편이라든지 그 모든 관계에서 김진태만큼은 확실하게 총대에 메고 해줄 놈이 없었는데
음.
음.
이놈을 선거법 중죄로 기소를 해서 날려버리면 실제로요.
음.
박근혜 탄핵 집회 반대 집회에 김진태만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보험관계가 있어.
음.
음.
그래서 워낙에 중죄인 놈을 불기소해놓고 보니까 나는 그 당시에 불기소를 했던 검찰 관계자 조사해야 된다고 보는데 법원 입장에서는 선관위가 또 그렇게 나오면은 안 받아줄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거를 딱 봤을 때 야야야 요거는 기소 안 하고 재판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은 판단이 내려진 거거든요.
그렇죠. 선관위 업무가 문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 명확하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기소 안 했을 경우에는 이후에 벌어질 그렇잖아요.
음.
왜 김진태는 기소 안 하고 나는 기소해? 이렇게 이제 따질 수 있잖아요. 다음 선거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벌백계 하겠다는 그런 심상이라는 거죠. 선관위가. 그러고도 남, 남는다는 거죠. 이게 명확한 허위사실 유포기 때문에.
뭐 이제 딱 이제 확대 해석을 해보자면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렇다는 거지.
뭐, 뭐가 있냐면은 정부 주요 기관에 있거나 법원이나 이런 사람들도요.
음.
사회적 분위기 또 정권 교체 시기에 어떤 분위기도 좀 보는 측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른 면에서 보면 심리적 주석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좀 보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 뭐 나쁘게만 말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부산에서 소녀상 같은 거 허락했던 구청장이라든지 각 지자체나 각 그 공무원 조직 안에서도 현재 그 민심 위반이라 그래야 되나? 정권하고의 어떤 충성도를 끊어가면서 어떤 독자적인 살 길을 마련하는 움직임이 이제 자연스럽게 일어날 때가 된 거죠.
음, 어,
근데 사실은 김진태가 춘천을 너무 욕보였어요. 그래서 춘천 시민들의 분노가 굉장히 지금 들끓고 있고요.
서울에까지 올라와서 지금 집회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게, 그게 선관위에 전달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되죠.
음.
음.
그러면 홍준표라는 사람의 스킬로 보면 김진태가 갑자기 생각해왔던 대선 출마 카드를 꺼내면서 대선 출마하는 후보를 탄압한다 이렇게.
음. 음.
한번, 한번, 한번 팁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음.
진태 씨. 최순실을 보면은 우리는 그쪽을 한 뭉탱이로 봐서 다 막 그 음모가 있고 걔네들 살아나가려고 빠져나가려고 한다 그러지만 장시호부터 출발해가지고 그 모든 사람들이 최순실한테 등 돌리고 있는.
음, 배신.
그래서 최순실이 특검 들어가면서 소리 지른 거 아닐까요? 괜히?
아, 최 여사가 너무 불쌍해요.
그러니까
그저 착한 마음으로 친한 언니 한번 도와주려고 따라다니면서 옆에서 시중 들고 계좌 관리해준 거밖에 없는데 극악무도한 제비 같은 놈이 나타나서 가정의 불륜을 깨고 그걸로 협박을 해갖고 온갖 이권 사업을 다 시킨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laughs> 그 협박에 못 이겨가지고 자기는 진짜 싫었는데 언니도 모르게 자기가 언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소곤소곤 해갖고 이 모든 비리를 만들어낸 거 아니야. 오로지 가정을 지키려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던 그런 가녀린 중년 주부의 마음 하나로 말이지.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주장이 그거잖아, 걔들이.
아유.
박근혜가 빠져나가려고 최순실이 그냥 이상한 여자 만들어 놓는 거고, 그리고 장시호도 배신을 했고요. 그 외에 이화여대 관련해서도 사실은 최순실이 다 했다 이런 분위기로 뒤집어 씌우는 분위기고요. 최순실이 불쌍하다는 뜻은 아니고 어찌됐건 최순실이 다 뒤집어 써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 건 사실 맞잖아요.
그게 이 시나리오를 최순실이 짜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누가 이렇게 가혹하게 여기에다 다 몰아붙이지?
그러니까 모든 분야에서 최순실이 입김이 최순실로 통했고 최순실과 박근혜하고 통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최순실이가 모든 걸 책임질 수밖에 없어요. 프레임상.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 죄를 나눠 가지면요. 많은 사람들이 오 년 이상 중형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최순실이가 독박을 쓰거나 또는 박근혜가 독박을 쓸 경우에 나머지 패밀리들이 오 년 이하의 징역으로 어, 가볍게 받는단 말이에요. 이 프레임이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최순실이가 바보가 아니어서 왕따 되는 게 아니고 제 주장은 최순실이는 어떻게든 어, 최고형을 면치 못해요. 어떤 방식으로든. 만약에 이걸 나눠 갖더라도 최순실이는 최고형이고요. 안 나눠 갖더라도 최, 최고형이에요. 어차피 최고형을 받을 거면 다 몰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말이죠. 검찰이 못 찾아낸 비자금들 누가 관리할 겁니까? 장시호밖에 없어요. 그러면 장시호는 가볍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장시호는 태블릿 피씨도 하나 더 갖다 주고 피씨도 그다음에 모든 죄를 특검에 잘 보여서 형량을 낮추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이 패밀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빨리 누군가는 나와서 못 찾아낸 자금도 관리를 해야 되고 나머지 가족들도 보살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큰 틀에서 이미 네가 다 덧박 써라 라고 이 프레임이 작동됐고, 그다음에 이제 박근혜한테 넘어가는 것은 차후 문제죠. 이제 탄핵의 문제에서 기각될지 아직 인용될지는 모르고, 그다음에 또 대통령한테 어, 전부 다 쏠린 죄는 어차피 사면되거든요. 대한민국 정서상.
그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음, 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단정 지으면 안 되지.
음, 음, 음.
이번 사태에 사면 절대 없다. 사형을 만약에 선고를 받으면 사형 집행해라. 요 분위기니까.
그렇죠. 분위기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신비님 말씀에 약간의 돌림 모순이 있다고나 할까?
음, 음, 음.
무슨 말이냐면 최순실이 코하고 최순실이 본진이고 최순실 입장에서 이 사-, 모든 사건을 바라봐야 되는데 최순실 니만 희생하면 종신형을 맡은 뭐 하든지 인용하면 나머지 살 수 있어라고 이걸 그림을 그릴 사람 자체가 존재한다는 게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아, 저는 누군가가 계속 우리 방송에서도 얘기하지만 이 특검 수사와 탄핵의 전반적인 흐름을 누군가가 설계를 통해서 형량도 조정하고, 그래서 이 형량이 어느 어떤 건 인정을 하고 어떤 건 불인정을 하면서 형량을 조정하고 이 죄를 아래로 아래로 형량을 낮추는 것으로 지금 프레임을 잡은 것 같다는 어, 의심을 지울 수가 없는 거고, 뭐 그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로부터 시작해서 아까 저 박근혜 그 최순실 관계 이야기 하셨는데 박근혜는 비판력 없는 성격이잖아요.
예, 예.
성격, 성질은 있는데 구체적인 디테일이 떨어지는 스타일이잖아.
음.
그러니까 모든 세팅은 다 최순실이 해주고 언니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어 잠깐만 나 테레비 봐야 돼. 네가 알아서 해. 여분, 여분위기였 그런 느낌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상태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주요 등장하는 게 이제 전에 그랬잖아요. 금전적인 관계는 최순실과 박근혜가 직접 챙기고 대면한다든지 하는 거. 그것도 비서실장도 모르게.
그렇지.
그리고 정말 악행은 김기춘에게 미루는 방식.
음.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우파 지원 리스트, 흔히 말해서 화이트리스트도 만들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최근 결론은 뭐냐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만 있었던 게 아니고 황진미의 옛날에 궁금증이 풀린 거예요.
음. 뭐.
모든 분야의 블랙리스트가 만들어졌다는 보도가 나왔어 최근에.
전 분야에.
음.
그러니까 문화예술 블랙리스트가 아니고 의료계 블랙리스트에 분명히 있었을 거야.
예, 예.
음.
난 그렇게 봐요.
음.
그리고 정반대로 그걸로 끝날 놈들이 아니지. 자기 편 지원해줘야 될 리스트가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김기춘이 이렇게 말했다는데, 좌파는 잘 먹는데 우파는 배고프다.
어느 좌파가 잘 먹어?
무슨 소리야?
찌라시만 그러나? 아니 뭐, 뭐 얘, 얘는 무슨 근거로 좌파가 잘 먹는다는 주장을 하는 거지?
굳이 말을 해석하자면 사실은 문화예술 분야가 십중 팔구 거의 대부분은 성향상 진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 분야가.
아무래도 그렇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잘 나가. 정권이 바뀌었어도 여전히 문화예술 분야는 영화든 어디든 좌파들이 잘 나가. 그러니까 하는 말이었을 거예요. 그런 의미로. 그래서 우리 우파 쪽 사람들은 기회를 많이 갖지 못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졌던 게 그게 뭐 저번에 국제시장이라든지 연평해전 같은 거.
연평해전도 그렇고 그 저 육이오 배경으로 한
음.
인천상륙작전.
어어어.
어찌 됐거나 이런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뭐 세금으로 지원을 해보겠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직접적으로 전경련에다가 야, 돈 한 이억씩 꽂아줘. 각 단체별로.
음. 음.
이렇게 명령을 내린다는 것 자체가 어, 전경련을 무슨 자기 사금고쯤으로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거기에다가 또 삼성은 또 적극 부역을 했어요. 예, 제일 많이 돈을 내고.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어, 십사 년에 일월부터 이 화이트리스트가 작성이 돼서 김기춘이 직접 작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은 그때 당시 지금 밝혀진 것만 얘기하자면 십오 개 우익단체를 명단을 받고 이것이 삼십억 정도를 전경련에 요구했다는 겁니다. 직접 한 단체당 이억씩 지원해달라 이렇게 되는 것이고, 제가 그 이게 왜 전경련이 지금 가, 가장 큰 문제이냐면, 그러니까 전경련한테 이렇게 비자금을, 엄청난 비자금을 수백억대를 뜯어 썼어요. 그러니까 뜯어 쓰고 나서 전경련은 그럼 국가가 무엇을 해줄 거냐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음.
그게 바로 노동 오 대 악법을 통과시켜줘서 당시 기억을 한번 되살려보자.
악법을 어, 통과시켜 준 거죠. 음.
내 너무 억울해요. 박근혜가 현장에 나가 직접 서명하면서 오 대 악법 촉구 뭐 백만인 서명, 천만인 서명을 돌입한 거잖아요.
음.
그러고 나서 바로 한 게 뭐냐면 취업규칙을 변경하는데 임의로 변경하게 되는 거죠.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엔 또 임금피케제가 도입이 됐죠.
음.
임금피케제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퍼졌거든요. 그럼 이 임금피케제를 통해서 잉여 돈이 인건비가 남잖아요. 그러면 원래 목적이 박근혜가 뭐라고 했나요?
젊은 사람들을 음.
이걸로 젊은 사람 뽑기로 했죠.
음.
그래서 통계적으로 안 뽑았잖아요.
음.
안 뽑고 이 돈을 누가 먹었죠? 이 돈 남은 재산 어디다 갖다 바친 거예요.
K 미르 재단에 다 갖다 바친 거 아닙니까? 수백억 대.
내가
결국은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돈을 갖고 보수단체 관제데모 시키고 지금 이 짓거리를 한 거예요.
내가 보기엔 이건희가 예언을 남겼어. 나중에 김자, 기자, 춘자 이름을 쓰시는 어르신이 오거든 뭐든지 다 내드려라. 그분은 어, 나의 주인이시며 모든 재산의 임, 임자이시다라고 유언을 남긴 거지. 그래서 김기춘이 와서 돈을 꽂아라고 했을 때 그분이 원하는 대로 꽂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지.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돌아가신 거 맞아요?
그건 뭐 의사가 더 잘 알지 우리가 알겠어? 가서 한번 저기 검안을 한번 해보고 오시오.
거만이라니, 얘가 돌아가셨다는 뜻이잖아.
눈깔 한번 뒤집어 보고 오시라고. 자기 눈깔 뒤집어 보든가 이주일처럼.
그 후레쉬 한번 비치고.